안녕 친구들, 오늘의 게임 시작할게요. 오늘은 마리오네트퀸, 만티코어, 슬렘더맨, 제가 가지고 있는 애들 중에서 제일 강력한 공격력을 지니고 있는 애들이에요. 다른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보다는 힘이 약할 수도 있어요. 이건 개인적으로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센 애들입니다. 좋아.
꼬리에서 발사하는 독침 공격.
스테이지는 5, 이드라, 남은 횟수는 26입니다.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스테이지 6, 무면기, 남은 횟수 30.
독침 공격.
빠져나갈 수 없는 검은 촉수.
우리 친구들 구미호 다 잡았나요? 지금 선인장님이 근데 구미호가 안 나와요, 유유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저도 아직 구미호 그림자도 못 봤답니다. 저도 구미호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아홉, 열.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둘, 넷, 여섯, 여덟, 하나가 더 필요하네요.
꼬리에서 발사하는 독침 공격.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꼬리에서 발사하는 독침 공격.
스테이지 10 키클라스 조금 있으면 사라지겠죠. 자, 스테이지 11 호문클루스 남은 횟수는 26입니다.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둘, 넷, 여섯, 여덟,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알 수 없는 검은 촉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자, 스테이지 12 망부화 남은 횟수는 30. 순조롭게 가고 있죠. 자, 조화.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스테이지 13 골묘기 남은 횟수는 26입니다. 어이쿠, 돌이 나왔네요.
빠져나갈 수 없는 검은 촉수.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조합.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빠져나갈 수 없는 고리에서 발사하는 독침 공격.
스테이지 14 어둑신이 남은 횟수는 26입니다.
고리에서 발사하는 독침 공격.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자, 스테이지 15 불가사리까지 왔고요. 남은 횟수는 26입니다. 이 정도 되면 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궁금해지죠.
빠져나갈 수 없는 검은 촉수. 고리에서 발사하는 독침 공격.
자, 스테이지 15 아직도 불가사리고요. 남은 횟수는 11, 16,420의 힘을 가지고 있어요. 불가사리가 지금.
아우, 볼이에요, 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셋, 열셋. 어디를 공략해야. 자, 겨우 스테이지 16 라바라브까지 올라왔고요. 아, 계속 볼이에요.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laughs> 지금 횟수만 또 낭비를 했죠. 저의 어리석은 판단에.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 조화.
독침 빠져나갈 수 없는 검은 촉수.
자, 남은 횟수는 5. 자. 우리 아직 광고 안 봤어요? 광고 보면 되니까. 자, 우리 얘네들 엮어줘야죠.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어떡해요? 자, 스테이지 17 회론이고요. 남은 횟수는 19입니다. 자, 어떻게 해야 방망이와 만날 수 있을까요? 방법이 생겼네요. 조화.
빠져나갈 수 없는 검은 촉수.
우와, 되게 많이 생겼네요. 나한테 정작 필요한 게 있을까? 네, 저희가 필요한 거는 이제 방망이죠, 방망이. 하나만 붙으면 방망이가 되네요. 둘, 넷, 여섯, 여덟이니까 이거 한번 쓸게요. 자, 드디어 방망이가 나왔습니다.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자, 방망이가 나왔는데요. 조화! 우와, 객기로 간신히 넘어갔어요.
독침 공격.
스테이지 18 객귀고요. 남은 횟수는 10. 조화.
빠져나갈 수 없는 검은 촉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꼬리에서 발사하는 독침 공격.
꼬리에서 발사한 독침 공격. 좋아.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빠져나갈 수 없는 검은 촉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자, 남은 횟수는 2. 그리고 객귀는 9823회 지금 갖고 있죠? 게이지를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인데, 9개 하고 있는데, 이거를 할 수 있을까요? 왜냐면 필요가 없잖아요. <laughs> 그러면 강림이가 파워가 센데 강림이 4개짜리 한번 눌러볼게요. 자, 3863 필요합니다. 3864. 이거, 아주 조금 2087이라는 숫자를 깨지 못하고 저희가 객귀에서 멈췄습니다. 자, 스테이지 18 객귀 점수 26만 810점이고요. 안타깝네요, 진짜. 제 최고 점수에도 약간 미치지 못했어요. 800점 정도 모자라는 점수네요. 갱신은 하지 못했지만 오늘도 즐거운 전투였습니다. 일단 저는 객귀까지 온 거에 대해서 만족합니다. 물론 그 전에 마구 할망까지도 갔었지만 그때는 버그 때문에 점프 점프를 했잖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저희 다람지아 많은 분들이 보고 계세요. 구독자분의 한 몇 배를 뛰어넘는 분들이 와서 봐주시는데 영상도 즐겁게 봐주시고요. 다람지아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고마워요.